6개월 이앓이 하는 아가들부터 먹을 수 있는 초간단 아기간식 티딩러스크. 자, 이건 별 3개. 아우, 찰져. 티딩러스크는 아기의 잇몸 마사지에 좋지만 단단한 조각이 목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 아가가 먹을 때는 꼭 옆에 있어주세요. 이렇게 숨구멍을 내줘야 구울 때 크랙이 안 간대요. 잠시나마 깨알 솜씨 자랑. 예전에 다이어트 한다고 먹었던 칼로리 바란스가 생각나요. 제가 또 먹어봤는데 겉은 바삭, 속은 쫀쫀. 맛은?